자, 참여자는 아홉 명. 나에게 주어진 스킬 총 두 개. 내가 저번에 이 개코 때문에 똑같은 개코거든? 나는 잠을 못 잤어 그때. 너무 굴욕적이었어 나에게. 오늘은 다르다. 오늘은 내가 너네 한 명 한 명 다 바로바로 찾아주겠어. 특히 너. 지난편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지난편 보고 오시고, 지난편 보고 왔는데 이것도 보고 있으면 구독을 눌렀겠죠? 아니 잠깐만, 지금 좋아요도 안 누르고 본다? 당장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할까? 육십 초 드리겠습니다. 설정 이거 다 윤곽선 다 끌게. 자신 있나 본데 또 개코. 너 죽었어. 너 진짜 죽었어. 오케이, 자 한번 여러분들 보시면서 한번 찾아보시면 돼요. 내가 놓치는 게 보이더라고. 편집본을 보는데 어 보였어. 화면은 보였는데 아무도 안 알려주더라고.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숨었겠지? 자, 멈춰. 근데 내가 항상 말하지만 또 있겠지. <laughs> 복수했다. 너 나와. 너 나와. 너 안 되겠어. 나와. 너, 너, 너 이놈아, 너 임마. 어? 스플릿 한 번도 안 해보긴 했는데 스플릿이 좀 많아요. 그림이 너무 많아서 사실 어려울 것 같긴 해. 일단 나 천천히 이동해볼게. 어? 벌써 소리 낸다고? 너 죽었다. 어? 뭐야? 야, 총 떨어졌는데 뭐? 잠깐만, 뭐야? 어? 여기 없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니, 내가 봤을 때 반대쪽에서 보이는 것 같아. 일단 가볼게요. 반대쪽에서. <laughs> 내려와, 너 내려와. 지나칠 뻔했다. 잘 숨었다. 자, 두 명 탈락. 여러분들 이거 잘 봐야 돼. 이거 봐봐. 내가 지나쳤잖아. 벌써 한 명. 한 두 명만 더 잡고 스킬 쓰겠습니다. 와, 너무 많다. 와, 이거 역, 야, 이거 괜히 꺼냈는데 이 맵? 아, 스킬 근데 이거 하나 줘줘야 돼, 이 맵은. 솔직히 어, 불가능해. 인정하시죠, 여러분들? 세 개로 하자, 세 개. 아, 이게 이렇게 난이도가 높을 줄 몰랐어요. 저 알았으면. <laughs> 잠깐만, 이거, 이거 어떤 각도에서 보이냐 이거? 잠깐만. 이거. 아니 이거 보이는 거 맞아? 만약에 억감이 내가 하나도 안 보이는 거면 너 밴이야. 알겠지? 미드에서 안 보여. 미드에서 안 보여. 미드에서 안 보이고. 어씨, 근데 여 아, 어? 아! 여, 있을 줄 알았어! 어쩔 수가 없지! 어쩔 수가 없지! 마! 가면서 한 명씩 잡자. 어, 내가 뭔가 딱 촉이 왔어. 네, 그 여러분 스파이더맨 알지? Spidey sense 느낌이 딱 오는 거야. 어? 빌런이 여기 안에 있는데? 촥! 여기잖아, 여기. 설마? <laughs> 인정! 너 인정! 야, 여러분들 내가 이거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이거 아, 아 여기서 잘 봐. 어, 총 안 버렸으면 쟤 끝까지 살아남았어. 쟤가 봐준 거야. 저거는 쟤가 날 봐준 거야. 한번 스킬 한번 쓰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이쪽에 두 명? 여기 하나? mid 하나? 여기 그리고 나머지 세 명인 것 같아. 오케이. 일단 밖에 있는 놈 죽여볼게요. 우린 노잼방. 어? 너 진짜 천, 야 진짜 너 천재냐? 왜 일로와, 왜 일로와. 너 칭찬할게. 이건 근데 내가 잘한 거야. 이거 내가 잘한 거야. 너 진짜 잘 숨었어. 너 진짜 잘 숨었어. 너도 케이오처럼 잘 숨은 거야 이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와, 아니, 심지어 제가 똑똑하게 뭔지 알아? 뒤돌고 있었어. 나 B는 clear고 mid 한 명이다. 나 mid 한 명 바로 찾았지. 스카이야. 너무 뻔하잖아 이거는. 너무 뻔하잖아. 어? 아마 이쪽 A 로비 쪽에 세 명 있는 거야. 한번 스킬 여기서 스킬 한번 써볼게요. 자, 스킬 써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여기 동시에 있었지? 여기 다 있네. A 쪽에 다 있네. 설마 막 이런데? 잠깐만. 박스 위에 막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지? 조심해요 님들. 이거 박스 위에 막 이런 이런 거 애들 잘해. 나 박스 위에서만 보... 야! 너 일로 와. 너 일로 클로버 일로 와. 너 솔직히 너 오퍼 안 들고 있었으면 나 너 못 봤을 것 같은데? 오퍼 왜 들고 있었냐 이거. 심지어 이거 가장 많이 뛰는 이 색깔에 왜 들고 있었냐? 와, 미치겠네. 아니 봐봐, 이런 애들 똑똑하다니까. 일단 한 명 잡았으니까 A heaven만 한번 가보고 그 다음에 넘겨볼게요. 오케이. 나 천재잖아. 나 개잘쳤지. 야, 일로 와, 나 내려와, 너 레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나 천재잖아. 몇 명 남았? 한 명 남았어. 스킬 쓰겠습니다. 마지막 스킬. 자, 하나 둘 셋. 좋았다. 체임버 좋았다. 어, 잘했어. 오케이. 어쩐지 여기서 많이 들리더라 오퍼 소리가. 어, 우리 다음 애들 한번 찾아볼까? 자, 숨으시면 되고 이번에도 다 찾아줄게. 그놈이다. 나에게 악몽. 우리 기다리는 동안 여러분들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 당장 좋아요랑 let's go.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여러분들 알자? 알잖아. 여기 있잖아. 또 나 지켜보고 있겠지? 나라면 뭐? 나 알라딘이야? 피닉스 너 뭐야 방금? 야! 피닉스 누가 움직이래? 피닉스잖아? 너 내려! 너 내려와! 아니 피닉스 있을 것 같다니까 바로 보이는데? 뭐야 이거? 이거 십 분 안에 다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laughs> 아니, 아니 선생님, 선생님 퇴근 퇴근하셔야지. 퇴근 퇴근하셔야지. 아니 뭐 야근을 하고 있어. 아니 뭐야, 아니 선생님, 아 불륜이네. 아니 밤늦게 지금, 아니 다 퇴근하고 둘이 지금 뭐하는, 아니 이러면 회사에서 이러면 안 되지. 바로 걸렸네. 어려운 애 바로 탈락. 좋아. 뭐야, 너무 쉽잖아 이번 라운드. 내가 좀 귀신같이 좀 잘 찾긴 했어. 어, 여기서 안 보이나? 어디서 보는 거지? 자, 스킬 한번 쓰겠습니다. 스킬. 자, 오퍼 꺼내고 하나 둘 셋.
아, 베이스 쪽으로 가야 되구나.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너 어딨냐? 보여야 될 텐데 얘도. 오, 어딨냐 얘? 어디서 보이는 거냐? 오, 야, 쟤 뭐지? 너 보이는 거 맞아? 나 또 확인해야 돼? 잠깐만. 여기도 안 보이면 진짜 안 보이는 건데. 너 뒤돌아봐. 이게 있었다고? 야, 돌려봐 지금 유튜브. 야, 유튜브 본사 돌려봐. 아니 아니 나 이거 지나갔잖아. 있었어요? 와 진짜, 아 미치겠다 진짜로. 아니 이러면 어떻게 찾는 거야 이거는. 자, 스킬은 야, 스니커즈다 스니커즈. <laughs> 야, 네온이냐 너? 아, 클로브구나. 너 지난 편에는 레전드 찍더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laughs> 어? 스파이디 센스가 발동하는데 잠깐만. 아, 잘 봐야 돼 이거. 또 또 또 우리 브리치처럼 또 케이오 브리치처럼 또 지나친다. 어? 소리 났냐? 아니네, 잘못 들었나? 넌 노력한, 넌 노력한 거야 만 거야? 아, 헤븐에서 보일 것 같아. 지금 세 명. 너 생각, 너 뭐하냐? 너 뭐하냐? 너 뭐하냐고. 나 헤븐에서 한번 보고 만약에 안 보이면 스킬 한 번만 더 써볼게요. 자, 나 스카이랑 레이즈 남았거든요, 님들. 자, 스킬 한번 써보겠습니다. 스킬. 자, 하나, 둘, 셋. 쏜 거야? 둘 다 쏜 거야? 여기에 두 명이야. 여러분, 여기에 두 명입니다. 아, 스카이 여러 데 있고. 자, 여러분 스카이 잘 찾아. 스카이. 자, 스킬 한번 더 써보겠습니다. 자, 스킬. 자, 하나, 둘, 셋. 어? 오른쪽 하나랑 밖에 하나 더 있네. 잘 찾아봐요, 님들. 잠깐만. 아, 레이즈 여기 있네. 나 아까 분명히 여기 한번 수색했는데 내가 분명히 놓쳤었어 이거. 내가 봤을 땐. 아, 미치겠다. 일단은 숏에 있는 것 같아. 스카이는 스카이는 숏에 있는 것 같아. 어? 설. 아, 미치겠다 진짜. 아, 근데 이거는 내가 여기를 안 보긴 했어. 여기를 안 보긴 했어요. 아, 재밌네. 아, 한번 가볼까? 아, 나 너무 잘하는데? 자, 숨으시면 돼요. 내가 이번에는 바로 찾아줄게. <laughs> 너 바로 찾아줄게 내가. 나 어비스 승률 진짜 높거든요? 너 애기야? 애기들 숨바꼭질 할 때 이렇게 벽에 이렇게 숨잖아. <laughs> 아, 완전 웃기네 진짜. 아, 진짜. 어비스가 이런 배경이 있잖아. 이런 데가 넓어서 생각보다 재밌어요. 자, 얘네 지금 숨는 애들도 난이도가 있어 지금. 약간 진짜 본인이 진짜 숨고 싶다 그럼 진짜 애들이 작정하고 숨고, 유튜브 각좀 뽑고 싶다 그러면 소바야 뛰어내려 거기서. 어, 뛰어내리면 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laughs> 잠깐만, 스킬 한번 써볼게. 스킬. 자, 하나, 둘, 셋.
어쩐지 시선이 느껴지더라. 여기에도 하나 있죠? 여긴 어디서 보일라나? 예, 넌 어디서 보이니? 오? 우와! <laughs> 야, 개꿀! 와, 진짜 미치겠다. 와, 아니 이거 스킬 쓰고도 못 찾았어 나는 이거. 야, 너 쇼츠 안 봤지? 여기 저번에 있었잖아 누구. 아이소 너 내려와. 나 알고 있잖아. 자, 스킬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세 명 남았으니까 하나 둘 셋. 한 명밖에 안 쏜 것 같은데? 누구야? 두 명? 다 쏜 거 맞아? 여기에 여러 명이 있다고? 여기 있다는 거잖아. 아, 뭐, 허! 나 이거 아까 지나쳤나? 와. 아니? 미드에 있나? 애들? 아니야 여긴 아니야. 여기 오퍼 안 썼어. 얘가 이거 무조건 이쪽쯤이야. 아, 여기 소리가 안 들린 거구나. 애들 밖에 있나 보네. 미드 아니야. 그러면 여기네. 어? 스카이 뭐야? 아, 스카이 죽은 거구나. 아, 뭐야. 어, 깜짝이야. 야, 공포 게임이잖아 이거는. 그러지 마. 나 소리에 지금 민감한데 지금 깜. 이러니까 오퍼가 안 들리. 이러니까 오퍼가 안 들리지. 어? 그러면 여러분들 한 명 더 여기 있어. 왜냐면 오퍼 소리가 안 들린 거 보니까. 아니 근데 제트가 이쯤에 있어. 이쯤에 있어. 아, 스킬 쓸까? 한번 써볼까? 야, 제트가 스킬 한번 써볼게. 자, 하나 둘 셋. 어? 근데 어디를 안 봤지 내가? 야, 스킬 써봐. 하나 둘 셋. <laughs> 야, 나 보이냐 혹시? 아, 계속 오퍼 쏴. 계속 오퍼 쏴. 야, 어, 어딨냐 얘?
맨 처음부터 계속 지켜봤어요.
<laughs> 아, 어지러워. 아, <laughs> 이 변태는 대체 뭐야? 자, 혹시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디스코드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고, 다음 영상 때까지 뵐게요. 구독 누르시고 좋아요도.